So fresh, so new.
트리트먼트는 어떤 게 좋은가라는 질문들이 많이 달려옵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조금 더 자세하게 해소시켜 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계속 해보다가 쉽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에 한해 가지고 제가 써봤을 때 이 제품 참 괜찮더라 하는 제품들을 모아왔습니다. 트리트먼트에 대해서 다루게 될 건데, 트리트먼트 종류에도 요즘에 워시 타입의 컨디셔너가 있고 no wash 트리트먼트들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첫 번째로 다룰 것은 워시 트리트먼트예요. 두 종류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 여러분들과 같이 올리브영에 파는 제품들은 올리브영 사이트를 들어가가지고 상세 페이지를 같이 보시면서 상세 페이지의 내용들과 제가 직접적인 느낀 부분을 두 가지를 서로 대조해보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제품은 츠바키라는 브랜드예요. 저는 이 제품을 안 지가 상당히 오래됐거든요. 써본 지도 상당히 오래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시세이도에서 만들었던 회사로 알고 있어요. 이제는 분리된 회사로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이 브랜드를 처음 접했을 때부터 저는 상당히 좋다고 느꼈어요. 시세이도라는 브랜드 자체가 뒷배경에 있다는 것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제품력이 인증되는 공신력을 형성할 수 있는 제품뿐만이 아니라 그 기술력 또한 똑같이 담고 있는 회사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샵에서 이 제품을 처음 사용해봤는데 확실히 효과가 좋습니다. 소비자가 만족한 볼륨 영양 컨디셔너, 모발에 하루 종일 볼륨감이 있다고 느꼈다. 이것 때문에 볼륨이 산다라는 느낌은 저는 개인적으로 느끼지 못했던 것 같아요. 상당히 좀 가벼운 컨디셔너에 속한다. 축 처지는 부분을 상당히 보완해주면서 충분히 내 모발에 영양 공급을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머리도 다운펌을 좀 해놓은 머리이기 때문에 옆머리나 뒷머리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좀 평소에 잘 엉키는 부분이 있어요. 썼을 때는 확실히 완화가 되고 영양이 보충이 된다는 느낌을 확실히 받았던 제품입니다. 오랜 시간 지속되는 츠바키 시그니처 까멜리아 향기, 어, 이거 향 상당히 괜찮아요. 남녀노소를 불구하고 누가 맡더라도 적당히 좀 안정감이 느껴지는 부드러운 향이다라고 느껴질 수 있는 게 츠바키에서 나온 컨디셔너의 향입니다. 워시 트리트먼트 종류 중에는 무거운 제품이 상당히 꽤 있는데 가벼운 트리트먼트에 속한다. 두 번째로 여러분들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저희 와이프가 집에서 쓰는 제품이기 때문에 직접 들고 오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누구보다도 이 제품을 오랫동안 써왔다라는 것은 자부할 수 있습니다. 시세이도 아데노 바이탈이라고 써주시면 상당히 좀 고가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다. 전 라인을 다 오랫동안 써봤지만은 이 제품을 쓰고 탈모이신 분들이 효과를 얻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트리트먼트만 쓴다고 해서 그런 효과가 있는 건 아니지만은 탈모 증상 완화 효과 줄 수 있는 이런 에센스까지 다 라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이 라인 구성을 모두 다 같이 써줬을 때 가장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실제로 효과를 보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탈모 때문에 고민이 좀 있으신 분들은 요거만한 대안제가 또 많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본 제품은 시세이도 프로페셔널의 공식 수입업체인 헨켈 코리아에서 수입한 백 퍼센트 정품입니다. 쿠팡이나 네이버에 뒤로 빼돌린 제품을 사서 막 팔아제끼는 이런 나쁜 업자들이 상당히 많아요. 항상 이 부분을 체크하시는 버릇을 들이셔야 돼요. 가늘고 힘없는 헤어와 두피를 위한 시세이도 아데노바이탈 프리미엄 케어. 탈모 걱정이 있으신 분들 모발이 매우 가느신 분들이 쓰기에 안성맞춤이다. 탈모 라인이나 혹은 모발 숱이 적으신 분들의 샴푸, 컨디셔너 이런 것들 냄새 맡아보면 약간 약냄새 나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아데노바이탈은 이게 전혀 없어요. 진짜 좋은 향기가 나요. 그런 화학적 약품이 정말 싫다 하시는 분들도 이 제품 써보시면 분명히 만족을 하실 겁니다. 여기 보시면 라인업이 쭉 나와 있습니다. 이 라인을 다 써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결코 그렇지 않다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꼭 집어드릴게요. 요 샴푸 사시고 트리트먼트 사시고 아데노바이탈 Scalp 파워샷 요 세 가지만으로도 저는 케어가 충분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데노바이탈 Scalp 파워샷, 이거는 두피에 뿌리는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시세이도 제품을 참 좋아하는 게 라인별로 쪼개져 있는데 이 라인별로 보여줄 수 있는 성능 자체가 확실히 다 다르다는 점. 라인별로 분명하게 연구를 많이 해서 거기에 특화된 제품이 나왔다는 거거든. 아데노바이탈 이거 진짜 한번 써보시면 진짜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이렇게 이 두 가지가 오늘 추천해드린 워시 트리트먼트 제품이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노워시 트리트먼트 두 개를 준비해왔어요. 머리를 말리기 전에 모발에 발라놓고 말려버리는 트리트먼트다. 그 사이 영양 공급이 되어버리는 트리트먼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어노브에서 나온 제품이에요. 어노브 히팅가드 노워시 트리트먼트. 약간 여성스러운 디자인이긴 한데 저희 와이프가 이 제품을 추천해줘서 저는 이 제품을 꽤 써봤거든요. 제일 눈에 띄는 게 히팅가드 시스템이 있어요. 열 보호 효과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노워시 트리트먼트이기 때문에 굳이 씻어내지 않고 젖은 머리 상태에서 발라주셨다가 말려주시면 되는 제품입니다. 약간 머스크 향이 느껴지는 꽃냄새라 그래야 되나? 발라놓고 말려놓으면 향기가 어느 정도 좀 날아가거든요. 남성분들이 쓰기에도 상당히 좋은 제품이다. 어, 지금 사시면은 사십 밀리리터 추가 증정을 해준다고 하네요. 뭐 그렇다고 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자 가장 특별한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백 도 고온 손상 보호로 간편하게 손상 모발을 케어하는 히팅가드 노워시 트리트먼트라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쓰는 고데기가 이백 도가 최고 온도라는 것을 감안을 했을 때 그까지 다 커버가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테스트를 위해서 계속해서 써봤지만은 끈적임은 없다. 거짓된 광고가 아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영양 공급이 확실히 된다라는 부분도 저는 어느 정도 이걸 쓰면서 모발이 개선된다는 느낌이 받았기 때문에 확실히 정확한 정보인 것 같고, 부드러움도 즉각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거친 극손상모도 매끄러운 빗질 가능. 요거는 저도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노워시 트리트먼트를 발라놓고 그냥 자연 건조시키시는 분들이 가끔 있거든요. 크림 타입을 발라놓고 자연 건조를 시키게 되면은 살짝 떡이 질 수 있어요. 우리가 머리를 말리면서 머리카락을 막 이렇게 이쁘게 털면서 말리잖아. 한 군데 뭉쳐있던 크림 제형들이 자연스럽게 골고루 퍼진단 말이죠. 이런 논워시 트리트먼트를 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분명하게 모발에 확실히 다 말려주시는 게 떡지지 않는 한 가지의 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내가 샴푸를 하고 나서 트리트먼트 하는 것까지도 너무 귀찮다, 나는 매일 고데기를 한다, 혹은 드라이를 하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어노브 히팅가드 노워시 트리트먼트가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준비한 제품은 어반트랩에서 나온 리브인 폼입니다. 머슐랭 채널에서 국밥 제품으로 유명합니다. 탈색모, 염색모, 손상모 상관없이 확실하게 영양 공급과 모발의 부드러움 개선 효과는 무조건 있는 거고, 정말 가는 모발에 발라도 무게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 트리트먼트다. 이게 진짜 필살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모발이 너무 얇아가지고 트리트먼트나 에센스 쓰면 모발이 너무 가라앉으신 분들 있죠. 이거 꼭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 씻어낼 필요가 없는 즉각 모발 케어. 폼을 만드는 능력도 진짜 이게 되게 어려운 기술이거든요. 적당히 쫀쫀해서 흡수도 잘 돼야 되고 만졌을 때 그 쫀쫀한 그 느낌이 있어. 이걸 정말 잘 구현한 제품이다. 이거 어마어마한 기술력입니다. 박수 쳐줘야 돼요. 두피가 민감하신 분들도 사용할 수 있는 약산성 트리트먼트, 탈색모에서도 효과 진짜 즉각적으로 나옵니다. 밑에 영상이 남아있죠? 이런 식으로 발라주면 돼요. 요렇게 많이 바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뭐 어반트래블 제품은 여기서 끝내도 될 것 같아요. 워낙 국밥 제품이라서 계속 얘기하면 입만 아프고 여러분들의 원성을 좀 살 수 있기 때문에 비싸다고 무조건 좋은 제품도 아니고 싸다고 무조건 나쁜 제품도 아닙니다. 분명하게 나에게 맞는 제품이 있으니까 싼 걸 먼저 써보시고 조금 더 좋은 효능 느끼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가격대가 있는 제품을 써서 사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아마 뭐 샴푸를 한번 추천해볼까요? 혹은 제품을 한번 추천해볼까요? 여러분들 댓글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의 니즈에 맞춰가지고 계속해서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양질의 영상으로 준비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보자. 안녕!